안녕하세요, 재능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동영상을 촬영해서 업로드하게 된 이유는 방파 무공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 방파원 분들도 그렇고, 음, 이제 게임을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된 초보분들, 방파에 가입하신 지 않으신 분들, 방파에 가입을 했는데 무엇으로 해야 될지 고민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된 거니까, 자기가 의견이 조금 다르고 이건 정말 아니다 하면은 물론 댓글 써주셔도 됩니다. 피드백은 당연히 받고요. 이거는 어디까지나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의견이고, 음, 아, 뭐 일단은 동영상을 촬영하는 거니까 바로 설명부터 드릴, 드릴게요. 방파에 가입하게 되면은 방파 무공을 배울 수 있는데요. 개인 능력, 생산 효율, 전투 능력, 방파 능력 등이 있습니다. 어, 여기서 제가 일 티어로 제일 효율이 좋다고 느끼는 거는 바로 조준입니다. 예. 아, 그리고 방파창이 이렇게 좌측에 치우쳐져 있는 이유는 채팅을 좀 가리고 이렇게 설명을 하려고 그러는 거라서 이해 좀 해주세요. 그 조준이 명중이 증가하는 건데, 왜 이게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냐면은 강호 대련도 그렇고 농검도 그렇고 전장, 특히 인던 보스, 잡, 보스 잡는 것도 그렇고 명중이 딸리면 호신이 많이 뜨게 됩니다. 호신이 많이 뜨면 그만큼 딜로스가 생기겠죠. 그거를 방지하자는 느낌은 아니고 최대한 많은 딜을 넣어보자, 뭐 이런 느낌으로 이제 명중을 추천드리게 됐습니다. 명중이 높으면 높을수록 호신이 많이 뜨지 않게 되고요. 그만큼 호신, 호신이 뜰 때에 비해서 훨씬 많은 데미지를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느낀 걸로는 조준이 제일 효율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은 소모 수양, 소모 공헌도, 소모 은양, 소모 옥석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옥석은 대부분 안 들어가고요. 음, 각 특성이 다 있어요. 지금, 음, 효율적으로 보자면은 수양, 공헌도, 은양 모든 게 다 괜찮은 수준입니다. 어떻게 보면. 왜냐하면은 이제 최대 체력 연구 증가 조리를 한번 볼게요. 조리를 보시면은 공헌도를 엄청나게 잡아먹습니다. 돈을 많이 안 먹는 대신 수양도 별로 안 먹죠. 하지만 공헌도가 조금 부담스럽죠. 아무래도 저도 십이 레벨까지 지금 괜히 올렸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솔직히 오백이십오를 바에 이 공헌도를 가지고 다른 거에 더 투자하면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음, 아무튼 이 영상의 취지는 고민되시면은 조준을 마, 마, 먼저 올려가지고 명중을 많이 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신법도 그렇고 장비도 그렇고, 저 같은 경우에는 신법도 스, 아, 스펙이 제가 진짜 좋은 편이 아니에요. 마, 수많은 유저분들 중에 제가 좋은 편이 아니고 뭐 자랑할 거리도 없지만은 동영상을 이렇게 찍는 거는 이제 게임을 시작하신 분들도 그렇고 이런 정보를 조금이라도 가지고 하시면은 어떨까 하, 하는 마음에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해서 올리는 거라서, 예, 그 부분은 좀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신법도 저는 영웅 신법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영웅 신법이 하나도 없고 뭐 동포, 뭐 전기, 철마 이런 식으로 연결만 시켜가지고 쓰고 있고, 제가 전기를 맨 앞에 놔둔 이유도 힘이 물론 백팔십사가 동포가 훨씬 높은데 체력도 그렇고요. 얘를 두 번째에 놔둔 이유가, 첫 번째에 보시면은 전기의 명중률이 십이 점 이구 퍼센트가 붙어있어요. 엄청 높죠. 거의 제 명중률은 이거 덕분에 많이 오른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보시면은 명중률이 피브이피가 아니라 피브이템 기준이에요. 지금 제 이 옵션은 명중률이 백오십삼 점 삼 퍼센트입니다. 팔십 레벨 레이드 던전 가서 호신 많이 안 떠요. 강호대련 할 때도 매우 편하게 하는 편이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명중이 없었으면은 그만큼 힘들었을 것 같아요. 예. 뭐 개인적인 사설은 여기까지 얘기하고, 이제 여기까지가 제가 추천하는 방파 무공이었고, 부디 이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비슷하게나마 이제, 이제 보시는 분들의 생각을 가지고 조금 잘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방파 무공은 지금 제가 알기로 초기화가 되지 않기 때문에 한번 투자하면 끝이기 때문에 조금 아끼시고 생각을 많이 하셔가지고 잘 찍으셨으면 좋겠고요. 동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게임으로 기대가지고 여쭤보실 거는 여쭤봐도 되니까 언제든지 귀 주세요. 감사합니다.